koseco 레이저 레벨기입니다. 레드 3D 레이저 레벨기고요. 스위치는 터치 방식입니다. 전원은 밑에 달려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끄고 켜고. 배터리는
떨어졌어?
리튬 배터리가 전용 배터리 하나 들어가 있고, 일반 배터리 쓸 수 있게 팩으로도 들어가 있고, 삼각판, 충전기, 이거는 5핀 충전입니다. 전용 배터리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전용 배터리는 용량이 커요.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요. 4배 밝히고, 일단은 바닥 쪽에는 구멍이 하나만 뚫려 있고요. 레벨기를 전원을 켜고, 4배 밝기입니다. 이게 4배 밝기로 밝기가 밝으면서 얇게 나와요. 선이. 키면은 맨 처음에 키면은 이렇게 수평만, 그 다음에 수직 하나, 두 개, 세 개, 각각 킬 수가 있어요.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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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. 그 다음에 검사 필증 다 달려 있죠. 정밀도 검사를 할 겁니다. 정밀도 검사. 벽과의 5m 정도 떨어진 평평한 지점. 지금 제가 체크한 거는 7m예요. 7m. 이렇게 7m에 지금 엄청 밝아졌죠. 얇게 나옵니다. 생각보다. 확대해서 그런데 얇게 나와요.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쟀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1.5 나오면은 불량. 저는요 0.5 정도. 플러스 마이너스 1mm 무조건 안으로 들어가야 저는 통과합니다. 최대한 정밀한 기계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방금 전과 똑같죠?
최대한 잘 맞네. 0.5 정도 차이 나네요. 지금까지는. <clears throat> 0.5 차이 납니다. 요 레벨기는 거의 A급입니다. A급, AAA. A2까지는 줄 수 있겠네요. 수직선도 보죠. 이왕 검사한 김에 여기 6번 오른쪽 점, 여기 6번이라고 써있어요. 2번인데 6번. 네. 여기 6번 오른쪽 점, 저 손의 오른쪽 점.
뭐 어떻게 빨리 오시라. 집이 가까워.
그리고 하나 봤으면은 또 다른 것도 봅니다.
이거를 가져요. 그래갖고 이제 전화 오면 올 거야. 오면 드릴게요. 신고 갈 수 없잖아. 그거 신고 갔어. 네. 전화해드릴게. 네. 전화번호 좀. 전화번호 좀 전화번호. 잠깐만. 아, 이거 못 빼겠네.
6번 희한하게 잘 맞춰놨네요, 제가.
경찰은 막 나한테 오지를 않아서 내가
그리고 또 6번.
알았다고 경찰을 불렀더라고.
이런 식으로 잘 맞춰갖고,
경찰을 불러가지고 깜짝 놀랐어.
이왕 본 김에 또 더 보죠. 내면 싹 다 보죠, 싹.
그러면서 막 죄인처럼 막 하는 거야.
어차피 조금밖에 안 걸려요, 시간이.
내가 그러면 찾아드릴 테니까 찾는 방법이 있다고 경찰한테 얘기했더니 경찰이 내 말이 맞다는 거야. 그러면서 그리고 그냥 막 하는 거야. 젊은 애인데 이만한 아주 아주 젊은 애인데 막 하는 거야 나한테.
조금 차이가 나죠.
그래서 조금이라도 신었으면 어디다 그냥
지금 정밀도 차이는 없어요.
자기는 왜 신고
진짜 잘 맞는 기계입니다.
가? 전화 드릴게요.
지금 여기 딱 맞죠? 6번. 이게 6번 점이에요. 2번 점 위에가 6번 점. 써놨어요. 6번 점 옆에. 그죠? 이렇게 잘 맞죠? 포커스가, 이렇게 좀 맞고, 이쪽도, 밑에 쪽도, 정확히 맞아 떨어집니다. 그리고 한 번 더. 새 기계는 소중하니까 잘 봐야죠.
지금 밖에가 밝아갖고 다시 맞췄는데, 야, 멀리서도 여기 맞히네. 6번. 정확히 6번. 이 기계는 수평 한쪽만 0.5 차이 나고, 전체적으로 다 잘 맞습니다. 기계가. A급이죠. 이 기계의 주인분은 좋으실 겁니다. 오래오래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